안녕하세요. 미 증시 읽어주는 남자 미일남입니다. 파일럿 테스트 중이고요. 매일매일 Investing.com에서 나오는 신문기사를 간략하게 리뷰하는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난주에 50 bips 인하한 이후로부터 미 증시가 계속 연일 상승 중에 있습니다. 더 어제도 5700 이상 상승을 했고요. 계속 연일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. 먼저 첫 번째 주제는 이번 주 목요일에 개인 소비 지출 발표가 있습니다. 이 파월이 형이 직접 발표를 할 예정이고요. 지난주에 0.5 bp를 인하한 이후로 마켓의 분위기는 풀리고 있는 상황입니다. 그리고 올해 추가적으로 75 bips 더 인하할, 좀 이거는 지켜봐야 할 것 같아요. 이번 주 목요일 PCE 발표 후에 좀 더 지켜봐야겠지만 계속 시장의 분위기는 호조를 이어가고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마지막에 보시면은 결국 Fed의 목표가 2% 물가 안정인데 지금 뭐 거의 2%까지 다 내려왔죠. 2% 후반대이긴 한데 지금 이 기조라고 하면은 충분히 2%까지 내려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Fed에서도 뭐 개인 소비 지출이나 또 이후에 발표할 물가지수를 보고 올해 추가로 더 인하할지를 확정을 지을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이 주제 말고는 따로 볼 게 없어서 테슬라 한번 볼까요? 어제 250달러를 달성했네요. 수익 실현을 하려고 하는데 좀 지켜보고 있습니다. 물론 이제 지금은 시장 분위기가 좋긴 하지만 아직도 유동성에 대한 문제가 해결이 안 돼서 이거는 앞으로도 계속 지켜봐야 할 것 같고, 저는 사실 시한폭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언젠가는 폭발할 것이다. 유동성으로 인해서 시장에 악재가 다가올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서 저도 수익 실현을 지금 고민하고 있습니다. 네, 이상으로 마치고 내일 또 찾아뵙겠습니다. 그럼 좋은 하루 되세요.